오늘은 디도서 일 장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살펴보며 또 기도의 제목을 찾고자 합니다. 디도서는 디모데전서 그리고 디모데후서와 함께 목회 서신으로 분류되는 책입니다. 바울의 전도에 의해 회심했던 또 바울의 동역자이자 당시 그레데에서 목회하던 디도에게 보내는 목회 서신입니다. 바울은 로마 제일 차 투옥에서 석방된 후 디도와 함께 그레데에서 전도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당한 전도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런 후 다음 목적지로 이제 떠나야 할 때가 되었을 때 바울은 동역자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두기로 합니다. 바울이 다 이루지 못한 일을 디도에게 맡겨서 완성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본문 오 절 위에 <clears throat> 소제목 보시면 그레데에서 해야 할 디도의 사역이라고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레데에서 해야 할 디도의 사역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디모데전서가 목회자의 자세에 대해 강조했다면 이 디도서는 교회의 조직을 세우는 것에 대해 가르쳐줍니다. 디도가 그레데에서 남아서 이제 해야 할 임무는 각 성의 장로를 세워서 교회의 조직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입니다. 이 땅에서 이 지상교회는 적합한 조직이 필요합니다. 당시 그레데 교회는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은 또 개척교회였기에 조직 교회로서의 체계를 갖추는 일이 필요했습니다. 바울은 그 임무를 디도에게 맡긴 것입니다. 바울은 먼저 장로의 자격에 대해 알려줍니다. 본문 육 절에 보시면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고 말씀합니다. 책망할 것이 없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 가운데 드러나는 자연스러운 성품을 가리킵니다. 장로는 공적인 직분이기에 비난받을 만한 것이 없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바울은 이어서 장로의 자격 조건 중 가정에서의 남편됨에 대해 말씀합니다. 당시 교회 안에서도 일부 다처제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바울은 자녀 교육에 대한 측면에서 장로의 자격 조건을 말씀합니다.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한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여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자녀를 언급하는 이유는 그 가정을 통해 가장된 사람의 지도력과 인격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녀는 부모를 반영하는 일종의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방탕하다는 것은 도덕적인 문란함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도 구원에서 멀어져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교회의 영적 지도자는 다른 사람을 가르치기 이전에 자신뿐만 아니라 먼저 가정도 바르게 다스릴 줄 알아야 함을 보여줍니다. <coughs> 본문 칠 절 보시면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장로와 감독은 별개의 직분이 아닙니다. 바울은 장로와 감독 두 용어를 혼용해서 사용합니다. 장로라고 했을 때는 연장자라는 나이를 강조합니다. 또 감독이라 했을 때는 교회의 그런 영적 질서를 살피고 감독하는 역할을 좀 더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돌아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교회의 영적 지도자들은 맡겨주신 양무리들을 잘 살피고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감독을 하나님의 청지기라고 부릅니다. 이 청지기라는 단어는 집이라는 단어와 관리하다라는 두 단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집인 교회를 맡아서 다스린다는 뜻입니다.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않는다는 것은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또 성도들의 소리를 잘 듣는 것을 가리킵니다. 급히 분내지 않는다는 것은 온유하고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가리킵니다. 또 술을 즐기지 않는다는 것은 술에 지나치게 취하여 다른 사람과 다툼을 하는 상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구타하지 않는다는 것은 때릴 준비가 되어 있는 난폭한 자를 가리킵니다. 당시에 로마인들은 노예를 사람 취급하지 않고 재산 정도로 취급했습니다. 마치 상품처럼 매매도 하고 또 폭력을 행하며 심지어 죽이는 일도 행했습니다. 감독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을 돌아보는 자입니다. 성도를 소유물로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인격체로 여기며 존중해야 합니다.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런 천박한 이익을 욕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재물이나 권세나 명예를 얻기 위해 온갖 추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모습을 가리킵니다. 지도자의 위치에 선 자들은 자칫 돈과 권세와 명예의 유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회의 직분을 세상 논리에 따라 마치 계급으로 생각하여 교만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또 교회의 헌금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무분별하게 사용할 유혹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영적 지도자는 재물이나 권세나 명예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늘 하나님의 집을 관리하는 청지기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 팔 절에 보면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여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감독의 자격 조건을 이야기하면서 가정과 교회를 잘 다스릴 뿐만 아니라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도 선한 본을 보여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보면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교회의 영적 지도자들은 교회 바깥의 사람들을 대함에 있어서도 본이 되어야 합니다. 당시 시대적 상황을 보면 주후 일 세기경은 나그네를 돌보는 것이 요청되는 시대였습니다. 왜냐하면 여행자들을 위한 숙박시설이 제대로 갖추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여러 지역을 다니는 여행자들도 많았습니다. 교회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피난처를 제공하는 일을 감당했습니다. 팔 절 마지막에 보시면 절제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감독의 여러 가지 자질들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근거가 바로 절제입니다. 이 세상의 물질이나 권세, 명예로부터 스스로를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번 생명샘 축제 때 들은 말씀처럼 참된 절제란 나의 주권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 보시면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미쁜 말씀은 믿음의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믿고 따르는 진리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교회의 감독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을 돌아보는 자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가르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전에 자신이 먼저 그 말씀을 삶 속에서 지켜 행함으로 양무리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도들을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기 위함입니다. 지도자의 권위는 큰 목소리가 아니라 인격과 또 삶의 태도에서 나오게 됩니다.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때 양 무리들을 이끌 수 있습니다. 바른 교훈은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의미합니다. 다른 거짓된 교훈이 아닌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파해야 합니다. 디도가 해야 할 두 번째 임무는 바로 정통 교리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십 절 보시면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그레데에는 거짓 교사들의 활동이 왕성했습니다. 특히 할례파 가운데 율법주의자들로 인한 피해가 심했습니다. 그레데인들은 바울의 전도에 의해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믿음이 연약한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거짓 교리를 가르치는 그런 이단에 미혹될 위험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디도로 하여금 그런 이단들의 거짓 가르침을 경계하고 복음의 정통 교리를 지키라고 말한 것입니다. 디도가 해야 할 세 번째 임무는 그런 정통 교리에 따라 선한 삶을 살아가도록 지도하는 것입니다. 본문 십이 절 보시면 <clears throat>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그레데는 부도덕한 상태였습니다. 그레데 사람들은 정직하지 못했습니다. 탐욕과 게으름이 커서 속담으로 전해질 정도였습니다. 그레데를 목회하는 이 디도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한 부도덕한 상황 속에서도 올바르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어야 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디도가 이제 그레데에 남아서 해야 할 사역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디도는 교회의 장로들을 세우고 정통 교리를 지키며 그 정통 교리에 따라 선한 삶을 살도록 지도해야 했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도 주님께서 세우신 직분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먼저 잘 순종하여 성도들의 본이 되는 직분자들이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진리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거하는, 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디도가 그레데에서 해야 할 사역이 무엇인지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교회의 장로들을 세우고 정통 교리를 지키며 그 정통 교리에 따라 선한 삶을 살도록 지도해야 했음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직분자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본을 보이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늘 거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